퀄컴 스냅드래곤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탑재된 삼성전자의 차세대 확장현실 헤드셋의 성능이 확인됐습니다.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전자기기 벤치마크 점수 플랫폼 긱벤치 식스에 삼성전자의 XR 헤드셋으로 추정되는 모델 번호의 벤치마크 점수가 업로드됐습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해당 장치는 구글의 안드로이드 십사 운영체제로 구동되는데요. 기본 clock이 이 점 삼육 기가헤르츠인 hexa-core 프로세서가 장착됐습니다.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 램이 장착된 것으로 확인됐죠. 이 모델에 장착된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엑스알 투 플러스 젠 투로 추정되는데요. 최대 clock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아드레노 칠사공 그래픽 처리 장치가 탑재된 코어입니다. 구십 프레임과 디스플레이당 사 점 삼 케이 해상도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아드레노 칠사공 지피유는 팔 케이 육십 프레임 비디오 디코딩, 팔 케이 삼십 프레임, 포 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 인코딩이 가능하죠. 이번에 공개된 벤치마크 점수는 싱글 코어가 천오십 점대, 멀티코어는 이천 점대인데요. 이는 애플의 혼합현실 헤드셋 비전 프로의 싱글 코어 이천사백 점대, 멀티코어 팔천백 점대와 비교하면 한참 부족한 수치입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자사의 신형 XR 헤드셋에 액시노스 이천이백 프로세서를 탑재할 것이라고 봤는데요. 액시노스 이천이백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탑재됐던 프로세서로 이 모델 이전에 제작된 시제품에 탑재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액시노스 이천이백의 적용을 포기했죠. 성능이 너무 떨어졌기 때문인데요. 현재는 퀄컴 프로세서를 적용하지만 향후에는 삼성전자가 자체 프로세서를 탑재할 수도 있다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시월 개발자용 XR 헤드셋을 출시하고 내년 삼월 소비자용 XR 헤드셋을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조만간 모습을 드러낼 삼성전자의 XR 헤드셋의 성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